아무 일이나 하려고 하지 않는다. 이것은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는 습관이에요. 사회초년생일수록 자신에게 주어진 작은 일부터 빈틈없이 해내는 태도를 길러야만 합니다. 작은 일에 충실하지 못하면서 큰 일부터 해내려는 것은 언감생심일 뿐이에요. 현재 가진 능력이 출중하고 타인의 신뢰를 듬뿍 받고 있다면 당연히 부가가치가 높은 일을 중점적으로 하면 됩니다. 일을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게 베스트겠죠. 그런데 아직 아무것도 증명하지 못했고 이제 막 커리어를 시작한 사람이 편하고 좋은 일만 고르는 심보를 보이고 있다면 다른 사람의 눈밖에 나버리게 됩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맡겨진 일부터 충실하게 해내는 습관을 반드시 만드셔야 돼요. 올바른 태도를 갖추고 능력이 제대로 갖춰지면 자신이 선호하는 일을 선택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한쪽에서는 직장이 없다고 아우성치고 다른 한쪽에서는 인재가 없다면서 곡소리를 내고 있어요. 통계에 따르면 2022년 12월 기준으로 실업자가 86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청년 실업자는 21만 정도로 전체 약 25%에 달하죠. 그중 약 13만 명은 고립과 은둔 생활을 한다고 했어요. 이런 안타까운 상황을 두고 누구는 국가가 전적으로 잘못했고 사회가 부조리해서 자라는 새싹들이 막심한 피해를 보고 있다, 이런 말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런 달콤한 말을 해봤자 청년들한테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국가나 사회 때문에 내가 피해를 보고 있고 현재 직장을 찾지 못한다고 생각하면 할수록 자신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을 계속 합리화하게 될 뿐입니다. 무책임하게 청년을 위로하면 일을 찾으려는 의욕조차 꺾어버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만약 모든 게 국가나 사회 책임이라면 당연히 국가와 사회가 개혁될 때까지 청년들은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은 거죠. 속된 말로 청년은 돌도 씹어서 소화시킬 수 있는 나이라고 했는데 자신의 잠재력을 믿고 행동하면 모든 상황을 극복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마음이 아프더라도 청년들한테 누워있지 말고 박차고 일어나라고 촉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솔직히 지금 젊은이들이 일을 안 해도 먹고 살 수 있는 건 그만큼 삶이 편하다는 증거일 거예요. 나름 살만하니까 일을 안 하고 돈을 벌지 않아도 괜찮은 거겠죠. 그리고 지금 일하지 않는 이유 중에 자꾸 남의 눈을 의식해서 그런 부분도 있을 거예요. 나는 이런 일을 할 사람이 아닌데 겨우 이런 일을 하려고 내가 대학 나왔나? 이런 생각하면서 자꾸 일을 고르게 되죠. 하지만 자신이 원하는 직장에 들어가기에는 능력이 턱없이 부족하고 일자리 자체가 없으니까 그저 행운의 여신이 언제 오나 이런 축복을 기다리고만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만 도와요. 지금 자신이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집중해서 해내고 능력을 증명하려고 해야지만 누군가 그런 열정을 보고 기회를 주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 취업이나 일에는 귀천이 없어요. 귀천은 오직 사람의 마음속에서만 존재하는 겁니다. 자신만 딱히 의식하지 않으면 어떤 일을 하더라도 당당하게 살 수 있는 겁니다. 저는 인생을 자신의 분야에서 더 멋있게 고도의 집중과 몰입 상태를 만들어내는 과정이라고 정의하죠. 가끔 사람들은 저는 아무 분야가 없는데요, 어떻게 해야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물어보기도 해요. 학생 분야, 직장인 분야, 누구에게나 자신만의 분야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지금 처한 상황과 조건 속에서 그 일에 집중하고 남들과 다른 차별화를 만들어 가야만 하는 거예요.
자꾸만 남들하고 자신의 처지를 비교하면서 자괴감에 빠질 게 아니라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기대하고 작은 일을 충실하게 묵묵히 해나가면 됩니다. 천재란 평범한 일도 남들과 달리 비범하게 수행해낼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사람들이에요. 남들 보기에 보잘것없는 일조차 누구보다 열과 성을 다해서 할 때 반전의 길이 열리게 됩니다. 청년들이 구직난을 호소할 때 자영업자들은 구인난을 겪고 있어요. 식당, 마트, 호프집 경영하는 사람들은 심지어 외국인 알바마저도 이제 구하기 힘들다고 합니다. 부산에 있는 한 마트는 월 300만 원의 점장을 구한다고 구직 공고를 붙였는데 사람이 구해지지 않아서 온 가족이 나와서 일손을 거들고 있어요. 치킨과 맥주 파는 호프집은 300만 원의 사람을 구해봤는데 베트남 사람밖에 지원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심지어 그 베트남 지원자가 한 말은 요즘 물가에 나처럼 외국인 아니면 누가 300만 원에 일하냐 이런 말을 했다고 하죠. 서울에서 칵테일바를 운영하는 사장님은 쉬운 일을 하면서 돈은 많이 벌기 원하는 아르바이트 지원자가 늘었다. 아르바이트가 구해졌다고 해도 화장실이나 주방 청소 요구하면 며칠 못 가서 그만두는 경우도 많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일을 선택할 수 있으면 선택하면 되고 아니면 지금 할 수 있는 일부터 하나씩 착실하게 쌓아가면 됩니다. 무슨 일을 하더라도 집중해서 하면 실력이 붙고 사회생활하는데 큰 밑천이 되죠. 그리고 요즘에는 사장의 일을 자신의 일처럼 생각하고 해주는 사람이 너무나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니 남들보다 아주 조금만 더 열심히 하더라도 아주 금방 인정받을 수 있게 됐어요. 생각보다 지금 현재 실력에서 큰 차이가 나지 않을지라도 기본적으로 성실하게 일을 제대로 하는 그 태도를 보이기만 해도 다른 사람들이 태만하고 있기 때문에 더 크게 부각될 수 있는 겁니다. 내가 무언가 특별한 가치를 만들어내기도 전에 남들에게 받는 것부터 생각하면 정당한 대우를 받기가 오히려 어려워집니다. 지금 당장은 손해보는 것 같은 마음이 들지라도 멀리 보면 이게 오히려 이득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항상 받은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주려는 삶의 태도를 견지해야 됩니다. 그럼 인생이 제대로 술술 풀리게 돼요. 그리고 리더는 언제나 항상 리더를 원하고 있습니다. 장미가 향기를 숨길 수 없듯이 사람들도 주어진 위치에서 최선의 노력을 기울인다면 그것을 알아봐 줄 사람이 반드시 나타나게 됩니다. 당신이 작은 일을 정성껏 하는 그 태도에서 기회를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볼 때 당신이 큰 일을 할 수 있는 재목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제 아무리 높은 빌딩도 벽돌 하나하나 이렇게 쌓아나가는 것처럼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충실히 해내면서 멋진 인생을 만들어 가십시오.